무더운 여름이 다가오니 시원한 물이 흐르는 계곡으로 나들이를 가고 싶지만 코로나십구로 외출을 조심하는 시국이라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상황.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만큼 중요한 게 외부에서 들어온 바이러스에 저항하는 힘인 면역력을 키우는 것. 면역력 관리와 몸보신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보양식이 있다는데 그 방법을 찾아 경기도 용인으로 향한 역전의 부자농부 제작진. 용인은 다양한 문화재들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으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문화체험과 농촌체험이 가능한 도농복합도시. 용인의 한 조용한 마을로 더위도 이기고 면역력을 키우는 방법을 찾으러 온 담당 피디.
한우, 한우 농장인데?
피디가 도착한 곳은 한우 농장. 그렇다면 면역력을 키우는 방법이 한우인 걸까?
안녕하세요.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네. 면역력에 좋다고 많이 찾는 게 있다는데 혹시 한우인가요?
예, 요새 요 시기에 우리 한우가 참 좋죠. 그런데 저보다도 저 우리 사우가 하는 그 면역력에 좋고 이 시기에 아주 매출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
한우보다 면역력에 좋은 게 있다? 한우 농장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
이, 염소들인데, 염소들?
담당 피디가 도착한 곳은 바로 까만 흑염소들이 뛰어노는 흑염소 농장. 주인장, 손님 왔어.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네네네. 네.
면역력 보강에 좋다고 하는 게 있다 그래서 차, 찾아왔는데 염소들을 키우고 계시네요.
네네. 네네. 예, 맞아요. 요즘에 면역력이 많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흑염소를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한우 농장 안쪽에 자리 잡은 흑염소 농장, 매출은 얼마나 될까?
흑염소 이제 사육하고요. 이제 가공해가지고 연매출 이억 하고 있습니다.
흑염소로 연매출 이억 원의 소득을 내는 정진욱 부자농부. 부자농부가 키우는 염소는 어떤 염소일까?
여기서 키우는 염소는 이제 한국형 토종 흑염소고요. 우리나라에 예전부터 토착화되어 있던 가축이기 때문에 현지 이 상황의 날씨 기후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질병, 그러니까 뭐 호흡기라든지 이런 데 질병에도 되게 강하고, 그리고 성격이 온순해서 사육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흑염소는 뿔을 가진 작은 반추동물로 체격이 작고 성장이 더디지만 영양은 풍부한데, 특히 칼슘과 철분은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많은 것으로 확인됐다. 예부터 동의보감 같은 고서에 나올 정도로 몸을 보양하는 데 흑염소를 섭취했고, 현재까지도 우리 민족은 식용 및 약용으로 흑염소를 많이 키우고 있다. 이런 흑염소를 어떤 환경에서 키우고 있을까?
아, 지금 축사 두 동에 운동장 그리고 제조장까지 해서 팔백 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리수는 지금 백이십여 마리 이렇게 하고 있어요.
혼자 관리할 수 있는 만큼만 키우고 있다는 부자농부. 용인에서 키우는 이유는 뭘까?
용인에서 키우는 이유는 용인이 생각보다 되게 농업도시예요. 그래서 산세도 깊고 그리고 산도 많고 공기도 좋아요. 도농복합도시로서 역할이 있는데 도심 지역하고 또 가까운 장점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얼-, 얼마든지 원하시면 오셔가지고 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판매하는 데 더 유리한 여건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용인에 지금 농장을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잠시 후 운동장에서 놀던 염소들이 갑자기 우르르 축사로 들어가는 상황. 대체 무슨 일일까 했더니 염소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식사 시간, 사료를 주기 시작했던 것. 빨리 줘. 배고파서 현기증이 난다. 흑염소들에게 주는 사료는 어떤 사료일까?
밥은 좀 여러 가지를 주고 있는데 일단은 축협에서 염소 전용 사료 일단 기본으로 넣어주고, 그리고 알파파 펠렛이라고 해서 저희가 풀을 pelleting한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염소 같은 경우는 단백질 요구량이 따-, 타가축보다 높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영양 요구량을 맞춰줘야 돼요.
단백질 함유량이 높은 흑염소의 특성에 맞춰 사료도 단백질 함량이 높은 염소 전용 사료를 준다는 부자농부. 어구, 잘 먹네, 잘 먹어. 그런데 밥 주다 말고 어디를 가나 했더니 이것은 짚을 밀봉한 곤포 사일리지.
저희 염소들한테 주는 저희 특식이에요.
흑염소들에게 주는 특식이다? 대체 어떤 풀이기에 흑염소들에게 주는 특식이라는 걸까?
저희 농장의 비법인데요. 이 저희 옥수수를 저희가 직접 재배한 옥수수인데 그 대부터 옥수수 머리까지 다 갈아가지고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직접 재배한 옥수수를 갈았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건강한 먹이를 생산하라. 농장 옆에서 옥수수를 재배한다는 부자농부. 사람이 아니라 오직 염소를 위함이라고.
옥수수가 다 자라면 옥수수 대부터 줄기, 잎, 알곡까지 통째로 갈아서 비닐로 싸서 발효시켰다가 사료와 함께 매일 염소들에게 주고 있다는데. 음, 역시 사료와 풀을 함께 먹어야 제맛이지.
타가축에 비해서 사실은 염소가 그 단백질 요구량이 높아요. 그래서 그걸 맞춰주기 위해서 옥수수를 주는 거고요. 옥수수 자체의 풀 자체에 대해 수분이 있어요. 그, 그거를 이제 갈아서 밀폐된 진공 포-, 상태로 보관을 하는데, 그랬을 때 이 수분이 약간 있으면 미생물이 활동을 하거든요. 근데 미생물도 염소들은 산소를 안 좋아하는 그 혐기성 미생물을 위에 다량 갖고 있어요. 그 미생물들이 분해를 하면서 염소들이 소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였을 때 아이들한테 이제 더 좋은 거죠, 아무래도. 그거에 더 플러스해서 저희가 직접 재배한 섬유소가 높은 라이그라스를 먹음으로써 이렇게 되새김질이 더 잘 되면서 먹이 효율이 더 높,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거고.
염소들의 밥을 챙겨준 후 부자 농부를 피해 다니기 바쁜 염소들과 달리 그를 따르는 염소 한 마리.
쟤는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제 직접 우유를 먹여서 키웠어요. 어미가 이제 잘못돼서 하늘나라로 가는 바람에 제가 이제 우유를 먹여서 키웠습니다.
다행히도 건강하게 자라준 기특한 녀석. 그런데 염소의 배를 유심히 살펴보면서 쓰다듬는 부자 농부, 어디가 아픈 걸까?
임신한 어미가 이제 아이를 잘 임신하고 있는지 좀 보고 있는 중이에요.
어미 없이 자랐는데도 건강이 커서 출산이 임박한 만삭의 염소였던 것.
그러니까 영양 요구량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새끼들이, 뱃속에 있는 새끼가 또 영양을 흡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공급량이 부족하면 어미가 좀 기운이 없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출산 시기가 됐을 때 젖이 잘 뿌는지 안 뿌는지, 그 젖이 좀 팽팽해져야지 또 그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 부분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별 관리하고 있다는 임신한 염소들. 그런데 염소들의 임신 기간은 얼마나 될까?
염소는 오 개월 임신 기간이에요. 네, 보통 이제 가을부터 교, 그 짝짓기를 시작하고요. 그리고, 어, 이른 봄부터 늦은 봄까지, 또 겨울에 낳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태어난 새끼 염소들은 어미뿐 아니라 부자 농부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 잠시 후 염소들 무리로 들어간 부자 농부. 뭔가를 찾는 것 같은데 그러다 한 염소에게 다가가 구석으로 조심조심 몰더니 해구 놓쳤네 놓쳤어. 나 좀 내버려둬라 미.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번엔 잡았다 잡았어. 염소를 들어안는 부자농부.
염소를 데리고 어디론가 가는 것 같은데 어디 가는 걸까? 그가 도착한 곳은 원래 지내던 축사 옆에 있는 또 다른 축사 공간. 잘 지내던 염소를 힘들게 잡아서 이곳으로 데려온 이유는 뭘까?
삼 개월이 지났어요. 그래서 어미랑 분리시켜줘야 됩니다.
어미와 분리시켜준다? 삼 개월이 지난 어린 염소들은 분리해 관리하는데 여기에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어미도 번식을 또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새끼를 달고 있으면 어미가 또 새끼를 임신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새끼가 어미 젖을 빨면 어미가 힘들어해요. 어미의 영양 상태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저희가 자축 새끼는, 새끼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영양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시켜줘서 따로 먹이를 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큰 개체들이랑 새끼들이 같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먹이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따로 분리시켜서 같은 크기의 이제 또래들끼리 이제 먹을 수 있게끔 분리를 시켜줘야지만이 또 성장 발달에도 확실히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
이 염소 농장에는 아내도 함께 거들고 있었는데
어, 가져왔어?
이거면 되려나?
어, 이거면 충분해.
아무래도 혼자 사육하기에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가공도 같이 하고 있지만 저도 사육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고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귀농해가지고 많이 힘들어했는데 이거 기, 귀농하고 나서도 많이 힘들었을 법도 한데 내색하지 않고 그 가족들 위해서 열심히 해주는 게 항상 고맙죠.
종종 아내의 도움을 받는다는 부자농부. 그런데 이 갈색 가루는 뭘까?
아, 염소들 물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물에 미생물을 지금 혼합하고 있는 겁니다.
물에 미생물을 혼합한다? 염소들이 마시는 물에 미생물을 섞는 이유는 대체 뭘까?
염소는 이, 이 장에서, 그 장에서 소화하는 게 아니라 장에 있는 미생물이 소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효율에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생물을 섞고 있습니다.
물에 섞는 건 미생물뿐만이 아니다. 노란 가루의 액체까지. 이건 또 뭘까?
비타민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직접 담근 매실청 이렇게 넣어서 염소들한테 주고 있어요.
비타민의 매실청까지 물에 타준다는 부자농부.
네, 일단은 비타민 넣는 이유는 면역력 개선에 일단 초점이 돼 있어요. 면역력. 그 아이들이 아프지 않게. 저희들은 이제 키울 때 항생제를 놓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 물에다가 비타민 넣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비타민 넣어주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매실청은 사람하고 똑같이 드신 이유가 이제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 잘 되기 위해서 많이들 드시잖아요. 그래서 매실청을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
건강한 흑염소로 키우기 위해 항생제 대신 물에 천연 재료들을 배합해 준다는 것.
특히 어린 염소들은 큰 염소와 달리 소화하는 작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료뿐 아니라 마시는 물까지도 신경 써서 주고 있다는 부자농부. 이런 정성을 아는지 부자농부가 주는 것은 무엇이든 잘 먹는다는 그의 흑염소들이다.
장에, 장에 일단 컨디션이 확실히 올라오니까 그 소화가 잘 돼서 뭐 설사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확실히 커오르는 속도도 다르고, 네, 그 면역력에도 확실히 좋은 것 같고요. 네네.
그날 오후 여전히 쉼없이 일을 하는 부자농부. 이번에는 그 장소가 운동장이다. 뭘 만드는 것 같은데? 이번엔 또 뭘 만들고 있는 거냐? 아내의 도움을 받으며 열심히 만드는데 뭘 만드는 걸까?
애들 놀이터 겸 그 밥통 만들어주고 있어요.
놀이터 겸 밥통을 만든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놀이 공간을 만들어라. 뚝딱뚝딱 열심히 만드는 부자농부. 순서도 정해진 모양도 없이 부자농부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 사용하는 기발한 아이디어. 그런데 밖에다 만들어 놓는 이유는 뭘까?
날이 지금 많이 덥잖아요. 아, 아, 너무 안에만 있어요. 볕, 볕을 봐야 되는데, 그래서 밖으로 나와서 먹이를 먹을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겁니다.
완성한 먹이통에 염소들이 좋아하는 건초들을 넣어주면 끝! 좋아하는 건초도 먹고 햇볕도 쬐고 일석이조 일거양득이네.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놀이기구예요. 이게 높은 데를 올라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스트레스도 풀게 하고요. 그렇게 볕이 내려면 이렇게 그늘진 데서 쉴 수 있게끔 하고, 작은 약한 개체들이 숨을 수 있는 공간도 돼요. 큰 개체들이 괴롭혔을 때 요 밑에 내려가서 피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양한 역할을 하죠. 이게 팔레트 자체가.
그런데 정진욱 부자농부는 이런 생각을 대체 어떻게 했을까?
그냥 팔레트를 재활용하면 좋겠다 싶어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워낙에 팔레트 자체가 어느 정도 규격화가 되어 있고, 거기서 이제 레고 맞추듯이 조립하면 금방 끝나는 거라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버려지는 펠릿을 이용하는 돈 안 드는 알뜰 아이디어. 잠시 후 임신한 염소들 돌봐주랴 밥 주랴 놀이터까지 만들랴 이런 바쁜 일과들을 마치고 어디론가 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한 이곳, 여기는 뭐 하는 곳이기에 서둘러 온 걸까? 안으로 들어가니 미리 아내가 이곳에 와 있었는데
배고팠어?
몇 개 남았.
어?
뺀 다 쌌어?
응.
아, 여기는 저희 흑염소 진액을 가공을 해서 우리 고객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공간입니다.
흑염소로 진액을 가공한다? 부자농부는 흑염소 진액을 어떻게 만들고 있을까?
제가 직접 도축을 할 수는 없고 그 국가에서 인증된 그 도축장에서 도축을 해옵니다. 그래서 도축해서 가져온 걸 가지고서 이제 세척하고 그리고 기름기 제거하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서 열두 시간 동안 이제 가열을 하는데 이제 약재를 같이 넣고 만들게 돼요.
부자농부가 깨끗한 면포에 도축해온 흑염소 고기를 담는 동안 아내는 함께 넣을 약재들을 흐르는 물에 씻어 준비하는데, 몸을 보하는 귀한 재료들로 만드는 만큼 아낌없이 넣어 준비하는 부자농부 부부.
일단은 열네 가지 약재가 들어가는데 흔히 알고 계시는 십전대보탕이라는 원료가 들어가요. 거기서 저희가 또 저희 레시피대로 몇 가지 더 추가해서 넣게 되는데 이제 당귀, 천궁, 작약, 갈근, 계지, 계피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소화를 돕는 원료하고요. 그리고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몸을 편안하게 해주거나 또 소화를 돕게 해주는 그런 원료들 들어가고 있습니다. 흑염소하고는 궁합이 굉장히 잘 맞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조선시대부터 동의보감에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흑염소하고 십전대보탕이 궁합이 잘 맞, 맞고 있고 그게 또 면역력이나 기력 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혼합해서 넣어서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부터 몸을 보한다는 십전대보탕. 재료들과 부자농부가 정성으로 키운 흑염소 고기를 넣고 불순물을 제거한 정제수까지 부어주면 끝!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데 얼마나 우려내야 할까?
열두 시간 동안 우려내고요. 백이십 도씨에서 구십 도씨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해요. 온도가 내려갔다가 또 가열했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백이십 도씨에서 열두 시간 동안 가공을 하고 두 시간 정도 뜸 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추출을 하게 됩니다.
열두 시간이 지난 후 다른 집과는 달리 흑염소즙은 가공 과정에서 기름이 계속 나오는데 수시로 기름을 걷어낸다. 두 시간 뜸을 들이고 후에 식히는 동안에도 기름을 건져내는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깔끔한 즙으로 만날 수 있다고. 부자농부 부부가 하루 꼬박 걸려 정성으로 만든 흑염소즙 완성! 그런데 어쩌다 즙으로 만들게 됐을까?
흑염소 고기도 너무 좋고 한데 그 매일 드실 수는 없잖아요. 근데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매일 먹는 게 또 어떻게 보면 좋으니까 그런 방법에 있어서 접근성이 가장 좋은 게 이 진액이에요. 간단하게 하루에 매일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그런 부분이 좋아서 저희가 예, 진액을 만들고 있습니다.
정진욱 부자농부는 임산부들이나 어린이들도 먹을 수 있도록 다양한 레시피도 개발했는데, 이 즙을 만들 때 농업기술센터, 한의사, 요리연구가와 공동연구를 했다고.
영양은 물론 맛도 좋아서 손님들의 만족도가 높아 주문량이 계속 늘고 있다.
인터넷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소비자분들하고 직거래도 하고 있고, 그리고 로컬 푸드 매장에도 나가고 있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등 다양한 판로로 판매된다는데 매출은 얼마일까?
네, 흑염소 진액 매출은 연 일억 오천 매출 나오고 있습니다.
진액으로 연매출이 일억 오천만 원? 흑염소 진액으로만 연 일억 오천만 원의 고소득을 올리는 부자농부. 이렇게 억대 소득을 내기까지 실수도 많이 하고 좌절도 수없이 했다는 정진욱 부자농부. 젊은 나이에 흑염소를 키우게 된 사연은 무엇일까?
네, 처음에는 영상 쪽으로 일을 하다가 디자인 파트로 넘어가서 디자이너로 한 칠 년 정도 일을 했고요. 그 디자이너로 근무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일단 과도한 업무도 있었고, 그로 인해서 제가 이제 뭐 젊은 아빠로서, 가장으로서 역할을 좀 잘 못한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집에 자주 못 들어가다 보니까 딸의 자는 모습과 뭐 그런 모습들만 보고, 그리고 저는 이제 저대로 회사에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가정에 신경을 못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전공하며 꿈을 펼치기 위해 열심히 달렸던 부자농부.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고 가장으로서 생계를 잘 꾸려가지 못해 힘들었다. 장인어른이 하는 한우 농장을 돕던 어느 날 부자농부는 귀농을 결심했는데,
어, 하려고 계획을 세웠을 때는 그냥 염소를 사다가 들이면은 되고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되겠다 싶었는데, 어, 막상 이제 들여놓고 나니까 매일매일 이제 뭐 똥도 치워야 되고 막 이런 허드렛 일, 잡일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안 하던 거를 하다 보니까 와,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사-, 노하우가 없잖아요. 사양 기술도 없고 폐사율은 계속 높아지고 이러니까 포기하고 싶은 생각을 한두 번 했던 게 아니에요.
호기롭게 귀농했지만 부자농부는 기술도 없고 경험도 없었다. 잘 될 거라는 기대와 달리 염소들은 계속 죽었고 너무나 괴로웠다.
겨울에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엄청 추웠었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하필이면 가장 추운 시기에 그 날에 새끼들이 엄청 많이 태어났거든요. 근데 아피, 하필이면 그때 제가 다리를 다쳤어가지고 축사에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어서 와이프가 대신 축사를 봐줬는데 그때 하루 이틀 사이에 사십 마리 정도 폐사가 나가지고 많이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너무 그런 폐사도 많이 나서 힘들었고 당장 생활비가 없으니까 장 볼 때도 그냥 <laughs> 못, 못 집겠더라고요. 이게 와이프랑 장 보러 갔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 마음에 아팠던 것 같아요. 뭐 저기 사주고 싶은 것도 못 사주고 그러니까.
뭐든 해주고 싶었지만 돈이 없었다. 하지만 좋은 아빠가 되고 싶었고 가족을 위해 다시 일어섰다.
제가 우연치 않게 교육을 받게 됐었어요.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을 받게 됐는데, 근데 그러한 어떤 교육이 있는지도 모르고 무작정 도전을 했던 부분에서의 리스크가 굉장히 컸던 부분이 있었고요. 저랑 비슷한 상황이었던 친구, 그러니까 청년 농부들을 알게 되면서 정보를 얻기 시작하고 많이 그때부터 변화가 일어났던 것 같아요.
처지가 비슷했던 청년 농부들과 함께 실패도 공유하고 정보도 공유하며 점점 노하우를 터득했고 점점 용기를 얻어 발전했다. 다음 날 부자 농부가 한눈을 판 사이 주변을 살피며 농장을 탈출하는 염소들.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 너희가 아무리 무리지어 사는 염소라지만 탈출까지 무리지어 하다니 이걸 어쩐대. 나는 자유, 아니 우리는 이제 자유다. 매. 그런데 부자 농부는 태연한데
지들이 뚫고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일부러 열어주는 경우도 있는데 나가면 그냥 둡니다. <laughs>
염소가 나가도 그냥 둔다고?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이리저리 신나게 돌아다니는 염소들.
산 속을 오르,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운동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요. 뭐 나무에다가 뿔도 이렇게 막 긁기도 하고 이렇게 자기네끼리 뛰어놀기도 하고 풀도 뜯어먹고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자연의 습성에 맞게 이렇게 있는 것이 도, 좋으니까요. 애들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얼마나 지났을까? 갑자기 손뼉을 치는 부자농부. 그러자 염소들이 움직인다. 염소들이 이동하는 곳은 탈출했던 울타리 구멍. 부자농부의 박수 소리가 들리자 다시 들어가는 모습이다. 마지막 염소까지 전부 귀가 완료. 이렇게 작은 소동은 마무리되고 잠시 후 흑염소의 산책까지 마친 부자농부, 이번엔 또 어디에 온 걸까? 안으로 들어가 보니
왔어요.
염소 사료 주고 왔어요?
네? 여기서 밥 주고 일하고 왔지.
뭔가 중요한 일로 모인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일일까? 뭔가를 심각하게 냄새도 맡으며 확인하는데 저게 대체 뭘까?
청년 농부들이 셋이서 모여서 함께 만든 건데요. 흑염소 고기하고 말고기 그리고 곤충을 넣어서 만든 간식이에요.
흑염소고기, 말고기, 곤충을 넣어 만든 간식? 직접 맛도 보는데
맛도 괜찮고.
많이 먹어봐요.
세 가지 재료를 넣어 만든 간식 맛은 어떨까?
너무 싱거운 것 같아.
근데 원래 건강을 위해서는 또 싱거운 게 좋은 거니까.
내가 먹기에는 굉장히 싱겁거든?
네.
우리 애, 애들이 잘 먹는지 한번 먹여보자.
어떤 애들을 먹이러 가나 했더니 얘는 배, 백구?
내 거야.
테스트야. 꼭.
아이고 잘 먹네.
맛있냐?
맛있어?
이게 뭔데 이렇게 맛있냐? 더 줘, 더 줘, 멍멍!
사람이 먹는 게 아니고요. 강아지들하고 고양이들 먹으라고 저희가 셋이 만든 겁니다.
강아지 고양이가 먹는 간식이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가공식품의 시야를 넓혀라. 부자농부는 청년농부들과 함께 본인들의 축산물로 반려동물 간식을 만든다는데
이야, 이거 잘 먹네.
걔네도 다 먹어요.
하긴 사람도 먹기 힘든 재료인데 얼마나 맛있겠어.
어쩌다 이런 간식을 만들게 됐을까?
농업을 하면서 뭐 사람을 위한 건강을 위한 농산물도 많이 만들지만 요즘 강아지들의 건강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뭐 휴먼 그레이드다, 뭐 사료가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희는 직접 사람이 먹는 원료로 강아지 간식을 이렇게 만들게 된 겁니다.
청년 농부들과 정보를 공유하며 간식을 개발하는 등 다방면으로 노력하는데 청년 농부들이 이런 부자농부와 함께하는 이유는 뭘까?
진정성 있는 사람이죠. 네, 첫 번째는. 진정성 있는 사람이고 진실된 사람이고 본인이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요. 저희가 한번 도와주러 간 적이 있었었는데 언니가 아파가지고 어, 진짜 힘들게 일하고 정직하게 하더라고요.
재료 성분 분석부터 제품 포장 디자인까지 직접 하고 있다고.
이거는 제가 현재 매출이 연 오천만 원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반려동물 간식으로 연매출 오천만 원? 흑염소 진액과 반려동물 간식으로 약 이억 원의 고소득을 올린 정진욱 부자농부. 정진욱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건강한 먹이를 생산하라. 두 번째, 놀이 공간을 만들어라. 세 번째, 가공식품의 시야를 넓혀라.
흑염소를 가공해 연매출 약 이억 원을 달성한 정진욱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사실은 저희 농장의 그 슬로건이라고 하면 모두가 함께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그래서 이 농업이 사실은 모든 산업의 근원이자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처음에 시작점을 잘 우리가 만들어냈을 때 사회, 사회적 전반적으로 모두가 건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가치를 두고 항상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시작은 무모했고 그 과정도 좌충우돌 험난했지만 가족을 위해 포기하지 않은 정진욱 부자 농부, 당신의 멋진 도전을 응원합니다.